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주에서 제일 저렴한 중고차 골라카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르노 삼성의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차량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스펙부터 설명드릴게요. 이 차량은 르노 코리아 전 르노 삼성 차량이고요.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이 점 영 알이 등급 풀옵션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사 년식, 최초 등록은 이천십삼 년 구월 십삼일 날 등록되었고요. 주행거리는 다소 있습니다. 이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삼백십만 원입니다. 지금부터 함께 보시면 이 차량을 제가 실제로 한 삼 년, 사 년 정도 운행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삼십삼만, 삼십오만까지 주행을 하고 이제 기기 변경을 또 에스엠 파이브로 했어요. 똑같은 차량을 제가 운행을 되게 오래 했었어가지고 장단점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등급이 높아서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고요. 헤드라이트 상태 보시면 사용감이 조금은 있습니다. 하지만 백화 현상이 심하게 진행됐다라고 보실 정도는 아니고 어느 정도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릴 상태와 전면부 상태는 양호합니다. 이 차량의 장점은 G색상 컬러인데요. 제가 검정색을 삼 년 정도 탔었는데 자동 세차를 많이 돌리면 스크래치가 굉장히 눈에 잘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흰색 차량을 타고 있는데 먼지가 묻으면 되게 잘 보여요. 그래서 아, 관리가 조금 수월하지 않다. 흰색 검정색이 인기가 많아서 예쁘긴 하지만 G색상 차량이 중고차로 구매하셨을 때는 관리가 수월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이 타이어 보시면 이 타이어가 이 알이 등급에만 들어가는 커팅 휠입니다. 디자인도 이쁘다 보니까 만족하는 휠 중에 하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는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남지 않아서 구매하시고 한 삼, 사 개월 후에 타이어를 교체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스마트 센서가 들어가 있어서 스마트 키를 소지하신 채로 가까이 오면 그냥 열립니다. 이렇게 당기면. 그리고 몸에서 멀어지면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 또한 들어가 있고요. 뒷타이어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남지 않아서 전체 다 교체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후면부도 테일 램프 파손된 것 없이 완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그냥 중고차 치고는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 차량은 스크래치가 조금 많았는데 이 차량은 깔끔한 상태입니다. 네, 트렁크 공간도 생각보다 진짜 넓습니다. 패밀리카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짐을 많이 실으실 수 있고요. 카시트 싣고 아이의 짐 뭐 실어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입니다. 트렁크는 부족함 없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밑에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키트 삼각대에 들어가 있습니다. 휠은 전체적으로 이 휠의 특징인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사이드 쪽이 다 조금은 이렇게 스크래치가 있더라고요. 제 차량도 그랬고, 그래서 요거는 복원을 하셔도 되는데 굳이 티가 나지 않으니까 그냥 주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이 열 탑승해서 실내 함께 보실게요. 네, 지금 이 열에 들어와 봤는데요. 이 차량의 또 다른 장점입니다. 이 차량은 외관 색상은 G색상 그레이 컬러이지만 실내는 다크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요. 이 시트는 에스엠 세븐에 많이 들어가는 색상의 시트인데요. 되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중형 세단에서 만나볼 수 없는 고급스러움이 들어가 있고요. 알이 등급이어서 편의 옵션이 있는데요. 이렇게 이 열에 팔걸이 쪽에 보시면 컵홀더와 열선 시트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조금은 불편합니다. 뒷좌석에 있는 사람들은 열선 시트를 하려면 이 팔걸이를 내리고 이 후석에 세 명이 탄다 그러면 이걸 켜고 다시 넣어야 되는 이런 불편함은 있지만 그래도 옵션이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다고 생각이 들고요. 도어 쪽에 보시면 도어 손잡이가 색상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이것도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키로수는 어느 정도 있지만 가죽의 구겨짐 현상만 조금 있고 가죽이 회진 건 없습니다. 실제로 굉장히 불편하지 않아요. 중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머리 공간, 무릎 공간이 진짜 여유가 있어서 굉장히 불편하지 않게 패밀리카로 사용하실 수 있는 용도입니다. 발매트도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일 열 넘어가서 옵션 함께 보시죠. 이 차량의 실제 주행거리는 이십이만 삼천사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소모품 관리만 잘해주신다면 삼십만, 사십만 킬로미터까지 주행하는 차량이 굉장히 많고요. 이 차량은 아직 한 십만 정도, 십이만, 십삼만 정도는 충분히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도어에 보시면 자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 일 열 오토 윈도우 들어가 있고요. 이 A pillar 쪽에 보시면 비에스더블유라 그래서 후측방 경고 센서가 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유용해요, 운행하시는데. 그리고 핸들 좌측에 보시면 차세 제어 장치, traction control 차세 제어 장치 버튼 있고요. 핸들에는 크루즈 컨트롤 속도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삼성차는 핸들 리모컨이 이 뒤에 핸들 뒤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가죽도 벗겨짐 현상 없이 깔끔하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싸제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알리 등급에 들어가는 건데 이게 방향제 옵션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막 향이 잘 나진 않더라고요. 이것보다는 그냥 따로 방향제를 사셔서 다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블루투스 가능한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차의 고질병이 여기 버튼들이 이렇게 보시면 조금 까지는 게 되게 쉽게 많아요. 근데 이 전 차주분께서는 이 송풍구 버튼 말고는 전체적으로 관리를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토로 조절 가능한 송풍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여기 있죠. 이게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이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도 신형 삼성 차량은 여기 있는데 그나마 여기 있어서 운행하시는 데는 이렇게 팔만 내리면 된다는 점이 조금은 양호한 것 같네요. 그리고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 키 들어가 있습니다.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후방 모두 지원하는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직접 진짜 운행했었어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삼백십만 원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삼 년 정도 내가 고장 없이 좀 소모품만 잘 관리하면서 타다가 좋은 차 바꿔야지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냥 타다가 폐차를 보내도 백오십만 원 정도는 그냥 받거든요. 충분히 감가 방어도 좋은 차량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가성비 있는 삼백만 원대 차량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 컨디션 만나보셨는데요. 밖에 나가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 만나보신 르노 삼성, 르노 코리아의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차량이었습니다. 이 전 모델인 신형 에스엠 파이브는 디자인이 조금은 올드하지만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은 디자인도 깔끔하다 보니까 잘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에스엠 파이브 차량에 관심 있으시다 그러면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